자, 여섯 번째 유형입니다. 제목은 계수가 문자인 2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. 자, 앞에서 배운 그냥 판별식하고는 약간 약간 응용된 형태라고 생각해주면 돼요. 문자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면 돼. 왜? 계수가 문자로 나왔으니까. 자, 아무튼 그래도 실근이냐 중근이냐 허근이냐라는 표현이 나와서 판별식은 쓰는 거는 동일해요. 일단 판별식을 잘 해야 돼. 자, 문제 바로 봅시다. 자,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, 그러면 여기까지만 딱 읽고도 야, 판별식은 0이겠네. 이게 떠올라야 되고요. 이걸 힌트로 해서 이 2차 방정식의 근은 어떻게 써? 라고 물어본 거야. 자, 순서대로 갑시다. 자, 첫 번째 힌트가 중근, 완전제곱식이어야 되니까 판별식은 0. 자, B값이 A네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4AC, 4 C 값만 3A, 3-A 이렇게 돼 있잖아. 요게 빵 돼야 돼요. 괜찮지? 자, 그러면 뭐 빨리 전개해서 2차 방정식 푸는 거네. 이거 요렇게부터 먼저 하면 플러스 4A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2. 자, 인수분해, 인수분해, 인수분해 6, 2, 12. 마이너스는 작은 쪽. 자, a 플러스 6과 a 마이너스 2가 나왔어요. A 값은 마이너스 6이나 또는 2가 나왔네. 그러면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? A에다 마6 넣었을 때도 중근 나오고 2 넣었을 때도 중근 나와. 근데 여기 조건 있다. A는 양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누구야? 2가 되겠네. 괜찮죠? 이제 여기다 2 집어넣고 근 판별하면 되겠네. 이건 뭐 문자도 아니네. 자, 그러면 집어넣읍시다. 2x제곱에 a 자리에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x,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니까 상수는 3이 되겠네요. 자, 근 판별하래. 이번엔 짝수 판별식에 넣을 거야. 자, b prime 값은 마1이야. 마1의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ac 6. 그럼 얼마야 이게? 마5잖아. 마5는 0보다 어때? 작아요. 그래서 정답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습니다. 라고 얘기해주면 돼요. 괜찮지? 자, 판별식 쓰는 문제라서. <laughs> 자, 405번. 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해서, 야, 이거 선생님이 계속 따라다닌다 그랬잖아, 이제. 자, 요게 힌트로 나오면 항상 따라다니는 결과는 뭐라고 그랬어?
A는 0보다 작고요. B는 0보다 작다. 이렇게 따라다닌다 그랬지, 얘가? 음수란 힌트를 준 거야. 음수라는 힌트. 알겠죠? 자, 그리고 문제. 자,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해봐. 자, 일단 얘는 뭐 판별식 써봐야지. 자, 판별식 쓰면 a제곱 마이너스 4ac. 그러면 4b겠네, 그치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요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면 돼. 아유, 근데 뭐 쉽다. 왜? A제곱은 무조건 0보다 클 거 아니야. 0이 아닌 실수니까. B도 뭐야? B가 음수잖아. 그러면, 아, B가 뭐냐가 아니지. 마이너스 4b가 얼마야? 4b. B에다 음수 넣을 거니까 음 곱해져서 얘도 0보다 클 거 아니야. 그럼 0보다 큰 애랑 0보다 큰 애랑 더해주니까 0보다 클 거 아니야. <laughs> 그치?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판별식, 얘의 판별식이었어. 그치? 판별식이 0보다 크니까 답을 쓸 때 뭐라고 써야 돼요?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라고 써주면 돼요. 알겠지? 어렵지 않아요. 자, 잘 기억하고 여기서도 판별할 때는 판별식 쓸 거야 라는 점을 꼭 기억하면서 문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